안녕하세요. 지난주까지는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말씀에 근거해서 하기를 바래서 사무엘하 6장 1절로 13절의 말씀을 통하여 두 달 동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부터는 생명책과 기념책 그리고 행위책이라는 주제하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에는 생명책과 그리고 기념책 그리고 행위책이라고 하는 두 가지 부류의 세 가지 내용이 기록되는 책이 있습니다. 생명책은 믿는 자들의 이름을 기록하기 위해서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생명책에는 불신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속주로 믿으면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생명책은 마치 학교에 있는 학적부와 같아서 이 생명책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냐 아니면 지옥 백성이냐를 가리는 그러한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이름이 마치 입학하면 학생이 그 이름이 학적부에 기록되는 것과 같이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그러면 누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될 수 있는가? 불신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그럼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수 있는가? 불신자라고 해서 다 그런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택함을 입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선물로 얻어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데, 그러면 택하고 믿음을 선물로 얻었다고 그래서 다 믿을 수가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믿음을 선물로 얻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것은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면 하나님께로부터 택함을 입은 자가 복음을 듣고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믿음을 선물로 얻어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속주라고 고백하면, 신앙 고백을 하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모든 사람이 다 예수를 믿을 수 있지 않는가? 하지만 그것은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데살로니가후서 3장 2절에 믿음은 모든 사람의 소유물이 아니라 그랬고, 에베소 2장 8절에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고, 사도행전 13장 48절에는 복음을 듣고 모든 사람이 기뻐하지만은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만 믿더라. 이렇게 해서 택함을 입은 자가 하나님의 믿음의 선물을 얻고 그 다음에 복음을 듣고 믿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구속주라고 고백하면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으로는 무엇을 할 것이냐 할 때 영원한 심판이 있습니다. 즉 지옥 가는 심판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심판을 면하게 하게 하려고 생명책에 그 이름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되지 아니하면 지옥 갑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면 영원한 심판, 지옥 가는 심판은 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구속주로 믿자고 하고 권하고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기념책에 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 안에서 시청자 여러분 평강하시기를 바랍니다.